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월드시리즈 우승은 하지 못했지만 양키스의 올 시즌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전년 대비 12승을 더 올렸고 2009년 이후 15년 만에 월드시리즈 진출을 만들었습니다. 성공의 가장 결정적인 비결은 소토, 저지였습니다. 2022년에 11.1을 찍었지만 지난해 다저 스타디움 부상으로 4.7에 그쳤던 저지는 11.2를 기록하며 MVP로 돌아왔고 샌디에고와 궁합이 맞지 않았던 소토도 8.1로 커리어 하이를 찍었습니다. 둘이 기록한 19.3은 양키스 야수진이 기록한 33.7의 57%에 해당됩니다. 다저스는 오타니 베츠가 40%였습니다. 비록 저지가 월드시리즈에서 공들여 쌓은 탑을 무너뜨렸지만 월드시리즈까지 갈 수 있게 해준 건 소토와 저지였습니다. 하지만 양키스는 메이저리그에서 94년 만에 나온 출루 1, 2위 듀오가 깨질 위기입니다. 소토와 저지 이전의 달성자는 1931년 루스와 게릭이었습니다. 소토, 토레스, 리조, 버두고, 홈즈, 케인니가 FA가 된 양키스는 존 버티와 팀 메이자를 논텐더에 CBT가 2억 3,800만 달러입니다. 내년 사치세 기준이 2억 4,100만 달러부터 시작하니까 300만 달러 차입니다. 올해가 3년 연속 위반이었던 양키스는 1차 기준에서 첫 2천만 달러는 초과분의 50%가 부과되고 다음 2천만 달러는 62%, 그 다음 2천만 달러는 95%를 냅니다. 그리고 3억 100만 달러를 넘으면 초과분의 110%가 부과됩니다. CBT가 3억 100만 달러일 경우 4,140만 달러의 사치세를 내 올해 전체 지출액보다 4천만 달러가 줄게 됩니다. 양키스의 첫 번째 관건은 할 스타인브레너 구단주가 3억 100만 달러를 넘길 것인지, 넘긴다면 얼마까지 쓸 것인지입니다. 만약 3억 달러라고 한다면 여유분은 6,200만 달러입니다. 그리고 소토에게 4,500만 달러를 준다고 하면 1,700만 달러밖에 남지 않기 때문에 소토 영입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됩니다. 양키스는 소토를 잡는 것 외에도 토레스가 빠져나간 2루와 리조가 떠난 1루, 홈즈의 빈자리를 메워야 전력이 유지됩니다. 양키스가 오프시즌에 할 수 있는 시나리오들을 살펴보면 첫째, 소토를 잡은 다음 FA 시장에서 철수한다. 그렇다면 양키스는 벤 라이스에게 1루, 제이슨 도밍게스에게 좌익수, 오스왈드 페라자에게 3루를 맡기며 윌 워렌에게 제2의 마이클 킹을 기대하는 일종의 retooling을 하게 됩니다. 외야의 스펜서 존스와 내후년에 돌아올 에버슨 페레이라까지 지금의 유망주들에게 기대를 걸어보고 안되면 다시 외부 영입을 노리는 겁니다.
만약 성공하게 되면 저지, 소토, 콜, 스탠튼, 로돈에게 1억 7,800만 달러를 쓰는 걸 어린 선수들에게 주는 최저연봉으로 중화시킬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소토를 잡은 김에 당장의 월드시리즈 우승을 목표로 폭주해버리는 겁니다. 스탠튼은 3년, 콜과 로돈은 4년 후 계약이 끝나기 때문에 2027년 또는 2028년까지는 막대한 지출과 사치세를 감수하는 겁니다. 2028년이 끝나면 장기 계약 선수는 저지와 소토만 남습니다. 세 번째는 소토를 깨끗이 포기하는 겁니다. 이 경우 payroll을 3억 달러로 잡더라도 6,200만 달러의 여유분으로 분산 영입이 가능합니다. 팬그래프의 평균 연봉 예상을 기준으로 하면 브레그먼과 알론소, 테너 스캇을 사면 6,400만 달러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양키스는 불펜에 루크 위버와 테너 스캇의 원투펀치가 생기고 브레그먼, 저지, 알론소로 새로운 중심 타선이 만들어집니다. 알론소보다 저렴한 워커도 있습니다. 또한 소토를 잡지 않으면 저지에게 다시 우익수를 맡길 수 있습니다. 지난 겨울에 계약을 할 뻔했던 키케를 데려와 중견수를 맡기면 더 좋겠지만 키케는 다저스가 놔줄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양키스는 그리샴을 논텐더하지 않았는데 내년 연봉이 500만 달러가 될 그리샴은 주전으로 쓰면 중견수 수비만으로도 본전이 가능한 선수입니다. 저는 스타인브레너 구단주가 지출로 코엔과 다저스에 맞설 게 아니라면 소토를 잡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칫 모든 예산을 탈탈 털어 최상급 고기를 사고 국물을 냈는데 밥의 질도 형편없고 깍두기조차 못 내는 설렁탕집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토만 가지고서는 월드시리즈 우승을 할 수 없다는 건 올 시즌을 통해 확인됐습니다. 물론 제가 바라는 시나리오는 스타인브레너 구단주가 아버지로 빙의해 분노의 현질을 하는 겁니다. 마침 이번 FA 시장은 중계권 문제가 걸려있는 팀이 많기 때문에 좋은 선수들을 싸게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일 수 있습니다. 반면 다저스의 전력을 고려해 잠시 쉬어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상 다저스는 오타니의 계약이 끝날 때까지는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잠깐 쉬려고 했다가 9년을 쉬게 될 수도 있습니다. 과연 양키스는 어떤 행보를 보이게 될까요? 인스타그램을 통해 대만의 프리미어 12 우승을 축하한 오타니는 WBC 이후 사사키와 연락하는 사이가 됐지만 다저스로 오라는 말은 하지 않았으며 어디로 가게 되든 사사키의 결정을 존중할 거라고 했습니다. 저지는 소토가 본인보다 더 많은 연봉으로 남아도 괜찮겠냐는 질문에 내 돈이 아니지 않냐, 최고의 선수와 함께 뛸 수 있다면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저지 또한 소토에게 부담을 주기 싫어 월드시리즈가 끝난 후 따로 연락하지 않았지만 시즌 내내 이야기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메츠가 최초 오퍼로 소토에게 6억 6천만 달러를 제시했다는 카를로스 바에르가의 주장이 나온 후 보라스 소식에 정통한 존 헤이먼이 곧바로 부인한 바 있는데요. 버스터 올리는 소토를 노리는 팀들이 이번 주부터 구체적인 제안을 하기 시작할 거라고 보도했습니다. 현재 소토 영입전에 뛰어든 팀은 양키스, 보스턴, 토론토, 메츠, 필라델피아, 다저스로 소토와 만남을 가진 팀들입니다. 구단 운영의 실질적인 책임자가 모젤리악에서 하임 블룸으로 바뀐 카디널스는 골드슈미트 계약이 종료됐고 아레나도를 트레이드할지가 주목됩니다. 아레나도는 트레이드 요청과 남고 싶다는 의사 중 어느 것도 아직 밝히지 않았습니다. 34세부터 36세 시즌까지 연평균 2,500만 달러를 받는 아레나도는 WRC 플러스 102가 단축 시즌을 제외하면 커리어 최저에 해당되며 타구 속도와 배럴, 하드히트 비율 등 타구의 질이 크게 나빠졌다는 게 불안 요소입니다. 2013년 데뷔 시즌부터 2022년까지 10년 연속 골드글러브와 6개의 플래티넘 글러브를 따냈던 아레나도는 지난해 수비가 흔들렸지만 올해는 예년 수준으로 돌아왔습니다. 공격력의 저하와 높은 연봉은 인기를 떨어뜨리는 요인이지만 브레그먼을 제외하면 FA 시장에 마땅한 3루수가 없기 때문에 브레그먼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3루수 영입을 고려하는 팀 중에는 보스턴도 있습니다. 토론토는 775만 달러를 주기 싫어 논텐더를 한 조던 로마노와 재결합할 가능성이 제로라고 합니다. 7월에 팔꿈치 관절경 수술을 받은 로마노는 곧 피칭을 시작합니다. 반면 양키스는 로아이시가를 다시 잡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로아이시가는 4월에 UCL 수술을 받았지만 토미존은 아니었고 이미 피칭을 시작했습니다. 볼티모어 마이크 엘리아스 단장은 라디오에 출연해 코빈 번스, 앤서니 산탄데르와의 재계약이 팀의 최우선 과제라고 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